최준님 버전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보세요. 반가워요. 제가 뭔가를 가져왔어요. 뭔지 궁금해요?
예, 예.
<laughs> 깍쟁이. <laughs> 자, 여기 보면 단추를 두 개 가져왔어요. 자, 이거 확인해 볼래요? 이게 뭐죠?
단추?
단추예요.
단추구멍?
<laughs> 이제 제가 이 두 개를 잘 놓고요.
이거 7번 방의 선물이래요.
1981년. 자, 근데 이 녹색은 나의 상큼한 사랑을 뜻하고요. 이 빨간색은 열정적인 사랑을, 뜨거운 사랑을 뜻해요. 둘 중에서 하나만 골라볼래요?
저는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. 형광.
내가 이렇게 상큼해? 너 누구야? 뒤질래? 그러면은 빨간색은 뺄게요. 제가 분명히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했잖아요.
오, 왜 저래?
이 노란색 단추 잘 보세요. 그대로 잡아서 한번 불어볼래요? 보면
오! 오!
완전히 깨졌어요.
오! 대박.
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? 내 마음에 완전히 깨졌다. 이건 내 마음이니까 가져가렴. 에이, 깍쟁이.
아! 개 싫어.
<laughs> 구독! 자, 이렇게 해서 최준님과 드르르 연결을 한번 해봤습니다.